2021년 1월 29일, 29일 맞죠? 금요일입니다. 불금인데 감기 바이러스 공포로 인해 가지고 이미 불금을 상실한 지가 좀 되었습니다. 저녁 6시 35분 지나고 있고요. 잠깐 막간을 이용해 가지고 스마트폰을 켜고 앉았습니다. 동국대학교 이야기를 좀 했더니만 글쎄요, 그만큼이나 조회가 많이 되고 또 바글바글 반응을 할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뭐 학고 채널이라고 합니까? 아주 보잘것없는 채널이라고는 하지만 제가 뭐 우리 저의 구독자분들까지 사잡아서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제 분수를 잘 알기 때문에 보잘것없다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구독자분들을 보잘것없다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런 채널에 비한다면 조회를 굉장히 많이 했더라고요. 했고 댓글로 뭐 나름의 합리적인 비판도 하는 분도 있고 또는 <laughs> 정말 어린애같이 시비 거는 사람도 있고 또 자기가 중딩이래요. <laughs> 중딩이라고 속이면서 까부는 애송이도 있고 뭐 이런 표현 쓰면은 또 더 열받을지 모르겠지만 좀 재밌었습니다. 한 이틀 동안 댓글 한 번씩 시간 날 때 대응하면서 <laughs> 이런저런 말 끄집어내게끔 유도하고 또 하면 되게 재밌거든요. 재밌는데 글쎄요, 제가 재밌다고 표현하는데 또 열받을 거라고 제가 염려하는 이유는 자기 학교 비판을 하는데 왜 그렇게 화를 내는지 저로서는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제가 하는 일이 태권도장 운영을 하잖아요. 태권도에 관련된 비판을 공적이든 사적이든 이렇게 말이 돌면 저는 하나도 열받지 않습니다. 단 1도 열받지 않아요. 오히려 아, 저런 현상들이 있구나, 또 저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 나도 조심해야 되겠다, 뭐 이 정도죠. 또 제가 댓글에서는 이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당신은 학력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우리가 흔한 그 조선 양반식 검증 절차가 있죠. 니 어디 나왔어 이거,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비슷한 그런 겁니다. 그럼 제가 이제 무학입니다. 무학, 예, 없설무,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깔끔합니다. 많은 저도 학교를 나름 나왔겠죠. 저는 제가 나온 모교를 누군가가 비판을 해도 하나도 열받지 않는다니까요. 그걸 왜 내가 열받아야 되죠? 그것과 자신을 하나의 동일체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나의 동일체. 그렇지 않고는 그렇게 발끈발끈할 이유가 없거든요.
동국대학교 지금 학교 옮긴다고 이사회의에서 안건이 나왔고, 경주시에서는 또 화들짝 놀라가지고 그러면 안 된다, 또 너희들은 배신자다, <laughs> 플래카드가 걸리고 생난리구슬이 벌어지고 있는데, 글쎄요, 뭐 저는 공감하는 거는 이런 건 있습니다. 대학교 등록금을 동결해 놨죠. 가격을 국가가 간섭을 해가지고 동결하는 산업은 필패하게 돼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가격에는 그렇게 손을 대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교육에 수요자가 있느냐? 예, 당연히 수요자가 있죠. 그래서 또 가격이 형성되는 것이죠. 훌륭한 교수를 초빙하고 교육 컨텐츠를 짜고 과목을 현대에 맞게 맞추고 수강생을 모집하고 학령 인구가 줄어든다고 하는 또 공통적인 난제가 있지만 역시나 그것도 혁신으로서 깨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도태되거나 또는 통폐합되거나 아예 소멸되는 학교가 있을 것이고, 그건 어느 사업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산업이나. 그렇지만은 대학교라든지 기업 이런 것은 글쎄요, 어떤 국가가 예를 들어 싱가포르 같은 경우 금융산업은 지금 홍콩에서 뛰쳐나와가지고 우리나라로 안 오고 대한민국으로 안 오고 싱가포르로 가요. 지금은 홍콩은 이제 중국이 다시 전체주의적인 속성을 마각을 드러내면서 이제 옥죄고 있으니까 이제 튀어나오고 있죠. 간섭하는 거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것이야말로 극명한 간섭이거든요. 그러니까 튀어나와요. 예, 돈은 곧 자유를 쫓아갑니다. 자유에 또 돈이 있기도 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등록금 동결 그리고 학령 인구 저하 이런 난제는 공통 난제인데, 사실 제가 동국대학교 있으면 좋죠. 동국대도 있으면 좋고 뭐든 다 있으면 좋습니다. 예, 나쁜 짓 하는 거 아니면 다 있으면 좋습니다. 사실 동국대가 있음으로 해서 숙박업, 술집, 식당, 모텔도 잘 된다고 합니다. 예, 저는 뭐 배꼽 아래 사건에 대해서는 논할 전혀 저는 그런 성격이 아닙니다만은 모텔도 잘 돼요. 동대 학생들 덕분에. 예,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작년부터 아마 중국 바이러스 때문에 좀 잠긴 것 같은데 있으면 좋죠. 기업도 있으면 좋고 한데 제가 전혀 입댈 게 없습니다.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알아서 하시면 되는데 제 영상에서 그런 반응을 보이고 댓글을 보면서 동국대 출신이라고 다 그렇기는 하겠습니까만은 제 선배도 있고 친구도 있고 후배도 있습니다. 예, 성품도 훌륭한 사람도 많고 훌륭한 일을 하는 사람도 많죠. 근데 그 일부의 그 댓글 그리고 자기들끼리 여기 가봐라고 막 이렇게 공유를 했나 봐요. 왜냐하면은 그건 제 추측이 아니고 영상 댓글 중에서도 보니까 누가 들어가 봐라고 해서 들어가 와봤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으니까, 뭐 소위 뭐 시체말로 뭐 화력 지원이라고 합니까? 그래가지고 기껏 해봐야 이제 딴지 걸고 싫어요 누르고 뭐 그게 답니까? <laughs> 저는 그런데 별로 신경 안 씁니다. 2천만 명이 덤벼들어도 뭐 저는 그런 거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만은 그 내용들을 읽어보면은 그런대로 괜찮은 사람도 있었지만은 내용에서도 수준이 다 느껴지거든요. 내용에서 성별도 느껴집니다. 성별. 근데 아, 정말 꿀잼이었다라는 느낌과 함께 아, 좀 실망이다 또는 좀 암울하다는 느낌도 좀 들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대한민국의 4년제가 출신이 4년제 진학률이 80% 육박한다 하는데 왜 이렇게 선동이 잘 되고 걸핏하면은 촛불 들고 생각도 제대로 안 해보고 촛불 들고 광장으로 뛰쳐나가고 그런 투표지를 하고 왜 이렇게 계속 저질화 되어 갈까를 생각해 봤을 때 아, 이런 부분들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새삼 확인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동국대학교 출신 여러분, 혹시나 이 영상 보시면은요, 좀 우리 성숙합시다. <laughs> 성숙합시다. 만약에 제가 저한테 기분이 나쁘다 하더라도 저를 지근지근 밟는다고 동국대 어떤 경영 조건이 좋아지고, 예, 그 다음에 동국대 출신 자들이 어떤 위상이 더 높아지고 그렇게 됩니까? 그러면 저를 멍석 펴놓고 똘똘 말아가지고 두들겨 펴세요. 그러면 됩니까? <laughs> 동국대학교도 그렇고 지금 대학교들 보면은 4.19인가요? 뭐 이런 계기가 되면은 뭐 기념 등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단적으로 저는 학교 발전이 꼭 그것과 완전히 매칭이 될 수 있느냐는 좀 더 생각해 봐야 될 문제지만은 그런 어떤 국가적인 사건을 대하는 태도, 그 이면에 어떤 속살이 있는지를 세세하게 보려는 그런 분석력 없이 아, 민주화 뭐 그런 기념일이다 등산하고 이런 거 글쎄요, <laughs> 좀 실망스럽습니다. 동국대 출신 여러분, 쿨 다운 하시고 또 릴렉스 하시고, 예, 저한테 너무 공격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예, 근성을 빕니다. 예, 저도 열심히 살겠습니다. 또 어린애들 같이 그렇게 댓글 남기면 일부 사람이 전체 동국대 출신들을 욕먹이지 않겠습니까? 이곳 시골 도시 경주는 안 그래도 성씨에 따라서 모이고 뭐 따라서 모이고 하는데 동대 출신 이래가지고 또 그렇게 집단 행동하면 되겠습니까? 부족 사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이 도시를 동국대 출신들까지, 그래도 본교는 서울에 있는 서울물이 녹아있는 그런 학교 아닙니까? 예, 최신을 지키시고, 예, 수준 있게 노시기를 바랍니다. 예, 동대 이야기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